마빙.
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
우리 제냐타랑 아나하네.
과학자라면 불확실한 결과라도 쫓아야지.
너가 먼저 골라.
하지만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라는 점은 확실합니다.
<clears throat> 기선 제압해.
서로를 잘 챙겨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키리코가 나오려나.
하고 싶은 걸로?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어허.
야타를
야타!
하면 우리
야타라면 나는 조금
네, 나 그냥 솜브라로 같이
힐이 딸리지
슬퍼지는데.
뛸래.
않을까.
오케이, 그냥 그냥 다 뛰는.
일단 해봄.
오케이, 일단 이거 조금 밀다가 뛸게.
저격수.
응.
여기 벤처?
음, 좀 밀다가 그 솜브라 올라가면 그때 뛸게.
아, 너 개안니?
난 다 올라왔긴 야.
조금만 더 밀어.
어어어.
아이고. 오케이. 이제 나 뛸 수 있어.
아, 하긴.
하나, 아이고.
어, 우리 근데 전마가 죽었어.
위메. 와우, 미친.
오우, 씨.
괜찮아, 코너 꺾었어. 근데 이거 아나 안 하는 게 나았을 수도. <laughs> 상대 벤처에다가
힘을 얻었군.
격수라. 저 이 층에 누구 있었는데? 벤처.
벤처. 해킹.
잠깐만.
그냥 내려가기만.
나 일단 여기 자리 잡고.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아나 저기 있고. 한 번 갈랐어. 수면 빠지고. 아나 수면 빠진 거거든?
위버 반피?
나이스.
나이스?
나 잠깐 위메 보러 갈게.
아,
어?
누가 그러면 이게 마련이지.
아, 씨발.
아, 나이스 에케.
해킹인데, 오리사?
끌어갔다.
어, 데리고 갔어.
어, 이거 벤처, 벤처. 벤처 스킬 다 빠진 거? 벤처 스킬 다 빠진 거? 제발! 와, 미친 새끼!
아이고!
파란피, 나이스? 자리아를 하는 게 낫나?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여기 아나 생겼네. 오리사가 너무 단단해서 안 죽지. 캐서디 왼쪽에.
하나는 여기 있고. 우리 사이킹 한번.
수면 빠지고.
아이씨.
잠깐만, 나 피가 없어서.
아, 나. 자리 하나 해야겠다, 이거.
아, 이거 안 되나?
담대기라 안 죽네.
아!
하하.
난 바꿨어.
응. 응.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스킬 빠지고. 개핀데 발굴 개피.
끝, 없다.
오, 와우.
어, 아파.
와! 와, 존내 안 죽네. 이런. regroup해서 다시 가자.
막턴.
오케이. 나노겐 한번 하면,
어, 쟤네 아나 개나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오호. 언제 가니? 벤처. 캐서디 왼쪽에 있고.
나 힐 되나?
아이고, 졌는데.
아, 이거 존내 안 죽. 와, 미친. 잠시만, 일단 캐서디부터 얼른 치워대고.
둘밖에 없어.
어, 둘밖에 없어.
잠깐만, 아.
아, 진짜.
아, 뒤에 힐러들이 너무 안 죽네.
아! 말, 벤처 피일인데.
어, 나이스인데?
자, 오리사 죽어서 할만하거든. 숨으면서 그냥 할게.
근데 아나 가고 있어.
안 돼! 아, 아나 존나 나네. 진심.
그니까.
아이고, 우리 아나.
아, 씨앙.
까빙. 그, 뚱뚱한 애들 너무 많네, 이거. 힐러가 안 죽으니까 딴 것도 안 죽는다.
리할.
뭘로 막띵.
응.
완전 앞에서 입구막을 해볼까?
입구막 한번 해볼게.
뭘 해야 되지?
질문을 모르면서 왜 해답을 찾으려 하는가?
근데 또 벤처 나올 것 같으니까 그 벤처 튀어오를 때마다 그 캐서디 E 쓰면은 될 듯.
베드락에서 은행이나 털러 다닐 때가 좋았는데 말이야. 난 두려움의 대상이고 싶진 않다. 단지 혼자이고 싶을 뿐.
이 환경은 실험에 이상적이지 않지만 살을 태우기엔 이상적이군.
아, 빨리 와. 씨발 수비인데. 아, 일리야. 아,
리알이?
헐.
어, 씨발. 어떡하.
아, 나 앞에서 입구막 할래.
어, 어쩌지, 이거?
<laughs> 그니까. 개당황했어.
이건 조금
위메다, 게다가.
방벽을 작동시켰다.
아나 자꾸 들 넣네.
야, 너 피 채워, 싹 채워.
나이스.
내게 돌아와라.
나이스.
적이 나타났다.
야, 괜찮아?
감사.
방벽 배치.
리퍼 텔 탔어?
응?
확인. 여기 위메 갔다.
윙에 딜각 막는 중.
이쪽이다.
리퍼 이 층에 들어.
계산 완료.
아, 일리아리 뭐해! 씨발.
윌리안 달아났는데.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무조건 틀어 막아야 되는데.
응.
그니까.
잠깐만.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나오시지. 방벽을 작동시켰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모여라. 방벽을 회수한다.
어, 나이스.
나 초월 있어?
아, 아나는 죽었고. 어, 내, 어.
어, 헐. 라위한테 부조화 달아놨네.
응, 응. 소전? 조심, 조심. 소전 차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역시 투격수의 맵이다. 망치 조심해. 거리 벌려.
어.
응?
최대한 신경을 쓰는데.
위메 없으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 리퍼가 어디 있는데? 어, 아니구나.
리퍼 빠졌어. 응.
소전으로 바뀌어. 나이스. 씨발, 돌덩이 잘 맞췄다, 이거.
나이스.
아나 개피. 나이스.
위에 쏘자?
어, 소전 위에 있다. 내가 올라갈게.
소전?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로 바뀌었어. 겐지 용검 때 내가.
아우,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달아났는데. 나 죽겠다. 안 죽나? 아, 죽는다.
뒤에 겐지 괜찮아? 내가 앞에 틀어 막을게.
어, 겐지 뒤에 괜찮은 듯? 지금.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이걸 막나?
그러니까. 이걸 먹네.
씨. 안 돼, 나 차!
대박.
씨발, 이걸 막네. <laughs>
이걸 먹네?
이거를 오케이.
쩐다.
역시 하바나는 시그마 맵이다.
저기 사이드 틀어막길 잘했어.
응. 야.
난 갈게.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도 간다.
빠이빠이.
빠이빠이.